된 사람 보면 되고.
내가 그때
지금 왔다 가신 지가 한 지금 이 몇 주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주 넘었어요?
이 주.
넘었어.
어.
거짓. 저기 안 좋으면은 가자고 해도 안 오셔.
아, 그, 그, 그렇게
<laughs> 예,
이거 달아서 여기 조금 더 보도 돼.
생각해야지.
예, 예, 그래도
어허.
이거 달아서 조금 더 보도 돼.
참, 그 어떻게, 그, 좀, 어찌됐든 그때보다는 좋아지신 것 같아. 내가 볼 때. 아니, 혈기가 이렇게 도시는 것 같구만.
조금 조금 좀 나서지셨다.
예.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한 번에 되겠어요. 몇 번 이제 자꾸.
그건 아버님부터 하셔야겠구만.
그리고 제일 대장님 먼저 해야지요.
어.
다 잡으셨어?
<laughs> 다 잡섰어요?
아, 다 먹었어요. 저는 빨리 먹었어요.
아니 아버지.
여기 오시죠. 여기, 여기서 따뜻한 데서 앉으셔서 이제 해야 돼.
아니요, 됐지요, 여기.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따, 여기서 해야, 여기서 하시죠.
아 편한 대로 하셔.
그러니까 여기가 좋아요.
거기 그럼 거기서 하셔. 그 먼저 작대기 있잖아요.
아, 그렇지.
그거 주셔야지.
예, 예.
<laughs>
이거 짚고 그때 같이, 그때도 이렇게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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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짚고 이렇게 하시면. 예.
뭐 지금 다리가 불편하셔서 예.
우리 손들 못했어. 우리 손들 못해가지고.
예, 힘드시면은 말씀을 하셔. 힘드실 것 같으면 이제 또 위에, 위에 치료하고 하체는 앉아서 하셔도 되니까.
아, 그러니까요.
예, 이렇게 해서 상체는 그렇게 해서 하시고
예. 이렇게 해서 저쪽 목걸이 저쪽 바라보시고 이렇게 계셔보시고. 예.
같이 잡아보셔.
같이 두 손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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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예,
예, 스스로 자꾸 왼쪽을 써먹어야 돼요. 예, 예. 이제 힘드시면 상체 끝나면 하체는 의자로 앉아서 하셔도 되니까. 어디 먼저보다는 많이 순화됐지요?
많이 좋아지셨는데, 예, 예. 이거 앉으시죠. 이 머리에서 나- 많이 나오니까 머리 중뇌에 이 도파민 분비가 없- 많이 없어지셨어요.
예.
이- 그것이 이렇게 사람을 잘 움직이게 하거든요.
예.
근데 거기서 이렇게 그 막 그 사, 그 도파민 분비된 흑질세포라고 중뇌에 거기서 신호가 와요.
지금 그, 그게 좀 정신적으로나 마음적으로 안정이 돼야 되는데, 이제 연세가 있으니까 다 모든 게 육체는 안 떨어지고 모든 게 이제 힘들으니까 이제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안정이.
예. 음.
도파민은 그래 안정이 돼야 나오잖아요.
아, 저, 예.
예, 그, 그래서, 그래서 그래요.
그렇게 하시고 살살 자꾸 움직이셔야 돼요.
안 넘어지기만 움직이만.
예. 뭐 무리하게 뭐 많이 하라는 건 살살.
먼저께서 우리 너희 왔었나?
예?
먼저께
그렇죠? 예.
그 대, 두정 대뇌랑은 좋으셔. 그러니까 치매기는 없으셔요 지금.
예, 예. 그러면 뭐, 예.
근데 이 지금 균형 잡는데 이 귀하고 예, 이 도파민 나오는 데니까 좀 신호가 오니까. 근데 이것도 없어지니까 그 사기가.
거기하고 허리 쪽에, 허리 쪽이 이제 다리를 그래도 잘 못, 못 쓰는 거예요.
예. 예.
그게 아마 뇌에서 이렇게 가는 걸 거예요, 아마.
뇌 다 주. 그러면.
예.
예, 예. 한번 왼쪽 팔 이렇게 해보세요. 그 엄청 나.
왼쪽이요.
왼쪽, 왼쪽, 왼쪽.
올라가네.
왼쪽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그렇게, 이제,
올라가네 그래.
아니 엄청 나왔다니까 이게 지금 막
<laughs> 올라가네 그래.
예, 거기가 지금, 예,
거의 시체같이 그, 그것이 나왔는데
응?
예.
그러니까 이제 부드러워진 거예요 이게. 엄청 나왔어 지금.
부드러워서 자꾸 이렇게 해보세요, 지금.
이제 아니, 지금 막 운동을 하셔봐요 이제.
올라가네.
이제 되잖아 이제 다.
음. 이제, 그렇게 자꾸, 그, 그쪽으로도 살살
그러니까 그래서 운동을 이렇게 하셔야
이거
짚으시고, 예.
돼 이렇게.
붙였더니
예.
누르게?
손 떠는 게 덜 떨려져.
이제 지금 그렇게 하셔야 돼요, 억지로라도.
떨렸, 떨렸는데
자꾸 그게, 이거 치료만 의지하면 안 돼요.
이 양반이 최고 잘 고치는 것 같아. 이거 붙였더니.
난 안 먹어. 응? 난 안 먹어.
여기 커피도 있어. 여기 타먹어, 이따가 뭐.
좀 신기하지요 아버님. <laughs>
아이, 그거만 올라가는 것만 해도 지금 아버지 엄 부드럽지요? 아, 이제 몇 번 하시면 돼요. 저렇게 하면은 저, 저거 바로 올라가는 거. 그렇게 뚫어지게 저기 하시면 돼.
아 그렇게 하셔요 자꾸. 그래야 부드러워서 이제.
아, 그러니까요. 예, 자꾸 하시, 하셔야 돼.
예.
부드러워, 부드러워요? 아유, 아버지 저렇게 한 건 나 저기 몇, 처음 보네요. 처음 봐. <laughs>
커피 더 잡을려?
아니, 입안이 달어.
더 덮으려고 저 양반 끝나고려고 자꾸 가라고. 아니,
죽이라도 한 숟갈 더 드려.
이제 한 구십팔 퍼센트 풀어졌거든요. 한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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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지고 이거 참 짚고 일어나.
수고하셨네.
예 예.
아유, 번쩍 빛나시네, 이제. <laughs>
어. 아이고.
양쪽으로 짚으셔, 손을. 아유, 이, 아, 이제 뭐, 엄청이 부드러워지셨어. <laughs> 예.
어 이제 됐네.
그래요. 예.
이제 가서
어디로 가셔?
아니, 걸어 보시는 게요.
아버지 걷는 게 아버지가 본인이 부드러우면 부드러운 거지 뭐.
아, 저렇게 못 걸으셨다니까 뭐 부드럽잖아. 아니, 예.
아니, 아까 같으면은 뭐 거의
거기 앉아 계셔, 거기.
이제 운동 없고 계세요.
거기 편하게 앉아 계셔. 예, 예, 예.
천천히.
왼쪽 손을 자꾸 주먹을 폈다 폈다.
내려가 이렇게 앞으로 엄마.
엄마 얼른 오셔.
어, 어머니 오셔요. 선수교대. <laughs>
아, 좀 쉬었다 하셔. 오 분만 더 쉬었다 하셔.
아니, 아니, 아니요.
예, 손을 주먹을 폈다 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지금, 아니요, 지금. 아니, 아니 우선 첫, 이렇게 저쪽 보시고 서 계셔보요.
아, 여기다가 이따 이따
그러면
전신을 체크해서.
부드럽죠?
이대로 이게 안
집에서도 자꾸 이렇게 하셔.
저 손 안 올라갔는데 올라가네.
올라가서나
아우, 올라가잖아. 꼼짝도 못했었잖아.
응.
그리고 이거를 아빠 저기 집게 그거를
<laughs>
저 손 안 올라갔어.
이렇게 자꾸 하셔야 돼.
그게
주먹. 아,
무릎이
아니라
이쪽도.
많이 아파요?
어, 예, 알, 알았습니다.
한 백 개씩 그
지금 체크해가지고.
아니 이쪽도 자꾸 하셔야 돼.
있잖아요. 이쪽은 잘 안 되더라고 이게.
그러니까 조금만 하면, 우리 조금만 하시면 신경이 살아나요.
이쪽은 잘 아들 딸들이 욕보지.
자꾸 움직이시고.
요 앉아.
아, 야, 괜찮아.
아야,
아, 여기 뭐 앉아도 되고. 거기 어, 어깨하고 귀 뒤 있죠? 거기도 움직여.
아, 예, 예, 다 있어요.
귀 뒤쪽에 있어요.
지금 이렇게 귀하고 다행히 중뇌랑은 좋으시네요. 이 도파민 나오는 데는 좋아.
예.
여기 괜찮고 귀, 그 다음에 가슴, 목, 가슴, 여기 그 천골, 양무릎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니까 안, 어머니 여기 앉으세요. 이렇게 걸쳐가지고 위에부터 해야 돼요.
우리 어머니 인육보살이에요. 인육보살님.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과거에 보현보살이어갖고 인육보살이 됐어요.
음.
덮는 거를 두꺼운 거를 못 덮어.
예. 아, 나도 얇은 거 덮어도 그, 그, 그.
자, 그, 한 구십팔 퍼센트 지금 가벼워지셨거든요.
덮는 걸 덮는 덮고 바닥을 따끈따끈해.
한번 걸어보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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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 목 한번 축이고 하셔?
아니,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힘드신데 괜찮으셔?
예, 예. 또, 또.
저 우리 또 여기 매형.
아유, 아유,
좀 쉬었다.
아이고 차, 차례가 오네.
괜찮아요. 손님, 손님들이 많으시니까.
이렇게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아유, 아, 여, 잠깐만, 이렇게 서, 그럼 여기 서보시죠. 저쪽 아까 저쪽 바로 보세요.
이쪽?
저쪽 옷걸이 있는 쪽. 예.
이렇게?
예, 예, 예. 조금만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와이르를 써야지 잘해주는데 어떻게. <laughs>
전번에 많이 빼서 이번에 이제 그래도 좀 쉽네.
응?
전번에 많이 빼서 이번에 좀 그래도 순화로운데.
그래?
그냥 한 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한 번 이렇게.
아이, 아버지 저거 왼쪽 팔, 팔 쓰시는 거 봐.
빼자고 빼셔야지.
아니요, 저거, 아이고, 아이. 이제 뭐 작대기 들고 들으시겠어.
차고 차도 들어가고.
전에보다 많이 좋아지신 것 같은데요?
밖에 있겠지. 예.
예.
밖에 이렇게 구경하고.
그러니까 여기 나오고, 여기만 약, 연약하게. 예.
이거 아픈 지가 없으시냐고 그러잖아요. 근력만 키우시면 되겠어.
앉으시죠. 좀만, 너무 뜨거우니까 좀만 앞으로 제가 밀을게요. 좀만 이 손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좀만 앞으로 걸쳐 앉으시죠.
올라오면 좋아.
아니, 이제 엉덩이를.
괜찮아.
예, 예. 아, 어서 오세요.
왜 전화니까 안 받으셔요? 바쁘신가 봐요.
아, 여기, 여기, 아, 앉으세요.
예, 전화를 안 받고 진짜. 아니 오늘 손님 많다 그러면 나오기 오늘 안 올 건데.
아니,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못 하다 보니까 그냥 몇, 몇 분 하셨으니까.
예. 아니 아니 아니세요.
아니, 이제 거의 없어졌고, 상반신 다 없어졌거든요.
네.
다리, 발 한번 보셔야죠. 일어, 일어서시, 아니, 막, 막,
아까 아버지가 가져갔었잖아요.
아, 여기 있다, 놔. 이거 한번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서 서보시죠. 이렇게. 다리 한번 봐야지. 위로에서 다 빠졌는 거 없어져 버렸네. 막 견갑골로 다 빠져나간 것 같아요, 이게.
아니.
가벼우신데요? 한번 걸어보세요. 여기서 어깨하고 폐에서 많이 나왔거든요. 얼굴하고.
아니요.
가볍죠? 여기로 해서 다 빠져나가네, 밑에 치가.
저 막내 얼른 와. 아니 저기 가요 와. 저기 아 아니 너 먼저 하고요.
또, 아, 예, 예.
너 먼저 얼른 해. 너 먼저 얼른 해.
어디 안, 어디가 안 좋으신데 혹시 있으셨는가요?
허리 허리야.
허리. 어, 그리고
천천히
나도 해야지 왜 아니야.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다 해야지. 이거는 힘줄이 하나도 없어, 나는.
예? 그렇죠. 이제 여기는 그 척추하고 관절하고 고관절하고 엉치는 다 나왔거든요. 거기 손에서 나와요. 그래서 나는 손이 붙어 있으니까 왼발인가 했더니 손에서 많이 나와요. 오른손, 아니, 손을 한번 손에서만 나와요. 손에서 나오니까 여기다 손을 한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얹혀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예. 양쪽에서 다 나오는가? 어떻게 해야 돼? 나오는데 양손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걸쳐져 가지고 이렇게 있어 보세요. 그렇지, 이제 이렇게. 아, 이게 지금 그 끼가 있구만요. 그 류마티스 이 지금 관절이 부어 있는 것 같은데요.
잘 좀 해줘. 내 처제, 이제.
어, 그래요? 이거 그 저 아로마 향 이거 발라야 돼. 이거 이, 아, 안 아파요? 여기 아프죠?
못 그러겠네.
이게 그래요?
심하진 않고.
아직은 초기인가?
이게 좀 짧아서 그런 거야.
뭐 변, 변형이 오게 생겼구만.
요금제가 좀 그러신 데가
음, 이거 봐봐요, 이게. 이것은 그거 하나 아로마 향 저거 레몬 향을 발라야 돼, 저것이.
이백, 이백 하면
이것을 그 손바닥에 할 테니까 이렇게 손에 묻혀가지고 관절 나온 뒤 톡톡 여기를 바르세요.
음.
손, 손, 손으로. 네, 됐어요. 그거 해가지고 그 관절 부수, 부순 뒤 다 바르세요. 여기 양손에. 예. 이게 그 관절염 아주 시원해져요.
여러 돼지고 여러 내가 보냈던 것을 도착 확인 끝났다.
한 구십팔 퍼센트가 가벼워졌거든요. 한번 움직여 보세요.
허리, 허리, 신발 입고 쉬?
어, 허리 어찌세요?
예?
허리 편하죠?
좀 편해요.
그러니까 없어졌어요 다. 그러니까 아직 심하지는 않으시니까 운동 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하시면서 그 관절을 잘못하면 나중에 막 너무 괴로우니까.
아,
근데 많이 좋아질 거예요.
예.
예.
몇 점
감사합니다.
예.
나오고 무엇이 나와야
그 또
언니 어디 갔어?
아니 또
언니 어디 갔어?
언니!
화장실 갔나?
그래서 일 점 일 점 칠 킬로그램 일 점 사 킬로그램
화장실 가시나?
몰라요.
그냥 살짝 갔다가.
좀 가벼우시죠?
예.
아직 심하지가 않으시니까 금방 없어졌어요. 저쪽 보시고 한번. 아이고 뭐 위에는 뭐 전혀 막 편안하신데요. 밑에가 그러십니까?
에 있어, 언니. 하나 줄까? 아니, 차에 있어.
전에보다 많이 좋아지셨는데요?
좋아져 이제.
왜?
오른쪽 오른쪽 얘기하니까 내가 오른쪽 견갑골 저 뒤 여기가
아니, 받으면
어디가 어디 여기? 아니 잠깐만요. 여기.
견갑골인데 거기가 아파서
아, 약간 있는데. 아, 견갑 여기가 다 이쪽 여기가 나오거든요.
예, 예.
여기가 나오고 거기가 나와.
머리에 올라오는 경동맥 그
그건 의자에 앉으셔가지고. 근데 많이 평안 대충 훑어봤는데,
자세부터 보시라니까.
예. 아니 원체 등치가 있으시니까
경협부 이제 거기 막 청소할 때 찢는 것이 먼저 보내도 하셨으면 편했었는데 아 이게 시, 그 시간이 가지고 또 오고 그래가지고서
아, 예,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예. 아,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알았습니다. 좀 나와, 거기가 이렇게. 그러니까, 음, 되게 편하게.
어? 알아서 그게 있다니까. 모르긴 하나 봐.
양, 목, 목 양쪽으로 하고 약간 나와요. 심하지는 않으신데. 그것이 거의 약이 없어요. 저 병원에서 못 나서요, 저거. 그래서 저기 레몬하고 frankincense라고 그 두 개가 그 향유, 저기 비싼 거예요. 저것이. 저거에 조금 나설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안 됐네.
예. 이제 기를, 사기를 빼면서 바르면 이제 낫죠.
아, 알죠.
혜선아.
알죠.
네, 까는 거. 들지도 못해가지고
누가 써 그래?
이제 일어서 보시죠.
나중에 나중에 침대 들어오면서 그 저기 밑에 내려서 딱지 붙여서 버렸지.
전신 한번 하시죠.
그 사람들이 쳐준 게 아니고
그 저기 몇 방에서 저기서 나온 거?
아, 제가 또 그 대금 그 뭐야 그 눈물 젖은 능황부터 한번 불러드려야겠구만. 이게 눈물 안 눈물 없이는 들을 수가 없어요, 이게.
그래?
<laughs> 제가 놀기를 좋아해가지고.
이제,
혈액형이 오형이요?
예.
이제 나는 노래, 노래 못 부르겠더라.
이제 아주 가벼워지셨는데 한번 걸어보시죠.
예.
개명 좀 그만하고 번쩍번쩍 좀 들어가 해봐요.
얼른 제보. 얼른 와요.
아이고 아빠 얼른 와요.
아니, 그,
얼른 이리 오셔.
아니 아니요,
아니요, 먼저 해.
안 하시면,
이분들은
아니 제보하고 나하고 스님하고 돼요.
먼저 하라고.
다 가신 뒤에
얼른
아니, 난, 난, 난,
이제 하셔야 돼요.
얼른 해요. 얼른 여기 사람이
얼른
어차피.
많이 없으니까
아유,
귀하고 뭐.
뭐 아무나 먼저 하면 돼.
뭐?
여기는 저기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어. 이제 없어졌는데 약간 있다가 어, 뭐, 뭐 괜찮으세요? 귀.
<laughs>
<laughs> 말을 안 하시고 웃으시니까.
아니, 괜찮아요.
그전에 왔다가 그냥 갔어. 이거 있나 없나 좀 봐봐.
없어서 그냥 갔다고요?
없다고 해서 그냥 갔어.
약간 이렇게 앉으, 앉으시죠. 다른 데는 별로 이상이 없는데 약간 거기가 있고 이렇게 해서 어, 거기 지금 손 해서 그 떼가지고 그 목하고 가까운 뒤 이제 목하고 거기
예.
문질러요.
예, 예, 예. 이제 많이 없어졌는데 한번 일어나 보시죠. 한번 무릎 무릎이 아까 무릎 괜찮? 아,
여기, 여기, 여기가 쑤셔.
그래요? 알았습니다. 뭐 앉으셔도 되겠네요. 그것은 무릎은. 예, 발에 올려놓아 보시죠. 두 발에 한, 한 발씩.
내가 발이, 막 발이 막 시려워서
아, 그래요?
잘 때 발이 시려워가지고 양말 신고.
아, 그래요? 이렇게 발 뒤꿈치를 해서 그쪽도 한번 해보시죠.
그래서 맨날 그냥 나무때기 발바닥을 긁어.
어,
그래도 그래 밤에 잘 때 내가 막 수면 양말을 신고 발이 시려워가지고.
조금만 이쪽으로 해보시죠. 이렇게 해서. 이게 막 답답한 뭔가가 빠져나오는구만, 여기.
새벽에
나오죠? 아, 여기, 여기까지 나와요, 막.
왼발보다도 오른발이 더 나오는데요.
예.
이게 진짜 뭔가를 빼야지 이게 안 빼니까 그 안 흐르는 것 같아요, 기가. 아, 나 막 뚝뚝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움직이는 거지?
어, 저, 막 이게 뭐가, 무엇이, 뭔가가, 뭐지 이게?
어,
막 쭉쭉 나오는데. 지금 저절로 그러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뭐지 이게?
<laughs> 웃겨 죽겠네. 이게 왜 움직여?
아까 오른발까지는 안,
예, 그거는 왜 움직이는 거지? 이제 괜찮아요?
이게, 이게, 이제 거의 나왔어요.
예, 괜찮아요.
그러니까 뭔가가 꽉 그 기경을 막고 있다가 열로 다 빠졌어요, 지금.
뚫어졌네, 그냥 뚫어졌네.
뚫었어요. 어, 이제 다 나왔네. 한 오른발 한번 해보시죠.
예.
여긴 다 나왔어요.
예?
무엇이 나왔어요, 여기. 근데
예.
뭔가가 이렇게 맥혀 있던 것이
뭐, 목 뒤는 괜찮아요? 목 뒤는?
아까 다 풀어졌더라고요.
여기는?
예. 아까 여기 뒤로 뺐거든요.
예.
한번 움직여 보시죠. 한번 이제 느껴보세요.
아직은 뭐 이제 모르겠어요.
아, 그래.
<laughs> 밤에 잘 때 봐야 알아.
아, 많이 무엇이 나왔어요, 그게. 아니야, 그 많이, 이게 양쪽에서 많이 나오는구만, 뭔가가.
예. 예, 오늘 스님.
일단 다음에 할게.
오늘 해, 오늘 빨리 오늘 하고 가요. 오늘 빨리빨리 해요.
아니야, 얼른 와요.
아, 이제 스님이 마지막.
그 손님들,
스님만 하면 돼.
저요?
자, 예.
오늘은.
저도 해주실래요? 아이고.
우리는 스님만 하면 돼. 배가 나실까 봐 어떻게 해.
아, 아니, 아니.
먼 데서 왔더니.
손님들이 저 얼른
나는 멀쩡한데. 아유. 우리 또 선생님 해주시면 또 해야지 어떻게.
야?
예.
안 움직여. 막 움직이더니 왼쪽에.
그 왼쪽 발이 그게 무엇이 많이 백해 있다가 나왔는데 그 뭔가 모르겠어요.
그래요? 뭐가 뚫린 거지? 그죠?
기가 통한 거 같지 않아? 기가 풀어진 거지.
다음 토요일 날 온다고?
이제 막내 올 때 또 쫓아와서 또 해야지.
네.
예?
토요일 날 전주 가는 건 아니지?
스님은 좋아졌는데요?
예.
괜찮다니까요?
어, 그러니까.
좋는데 뭐.
근데 뭐, 사기인가?
아니요, 전에는 뭔가가 그때 어디가 많이 나왔었는데.
오른쪽에서
오른쪽은 멀쩡했었는데.
허리만 약간 뭐 있습니다. 허리만.
네, 지금 거기 풀라고 그러는데 그 조금 남은 게 안 풀리네.
어, 그래요? 허리만 남았어. 그 왼쪽 발이 뭔가가 이렇게 몸속에 정체되어 있다가,
네. 조금 더 빠, 빠졌으면 좋겠어요. 내가. 근질근질한 거.
그죠? 아니 근데 다 나왔어요.
다음에 여동생 데리고 왔을 때 또 해야지.
어, 예, 예, 예.
그때 하면 전체 다. 아, 배나 쑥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배가 아주 사람들 가서 가지고 오줌 누르고 다니고.
스님은 완전히 그때 좋아지셔가지고 약간만 나오셔가지고. 아니 금방 없어져 버렸어요. 들어오셔서. 오케이. 네, 스님은 명상 속에 들, 금방 들어가셔 버려요.
아이고, 애쓰셔서 오늘 뭐 바쁘셔갖고 뭐 어떻게, 예, 다음에 하여튼 배에 얼른 갈게요.
아이고. 그러니까 또 많이 오셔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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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늘 저기 하시고 바둑알은 언제 가시?
아니, 진짜 바둑은 목요일 날, 토요일 날 이제 지금 그렇게 가거든요.
이거, 이거 여기 조그마니까 저기 하실 때
치료 잘 받고 가셔야지 뭐.
아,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드셔도 돼요.
예, 애쓰셨어요. 예.
커피 한 잔 사가서 드셔.
아이고, 이거 참.
그리고 애쓰셨어.
예, 예, 아, 나, 나가서 인사는 해야죠, 제가.
예, 예.
아니, 얼른, 얼른 하셔.
우리 스님들 잘하고 가세요.
아니 어느 예, 예.
<laughs>
치료 잘 받고 가세요.
예, 예. 아, 예, 예.
봬요.
아이고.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스무 대가 왔다는 거예요. 스무 대가.